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박찬주 예비후보, 박찬주 전 육군 대장이 오늘 대선 후보직을 사퇴하면서 공개적으로 홍준표 후보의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박찬주 전 대장은 오늘 오후 국민의힘 유튜브 방송 올데이 라방에 출연한 후 사퇴 선언을 발표하고 이 같은 의사를 밝혔습니다. 지금 갑자기 들어온 소식이라서 일단 박찬주 예비후보의 사퇴 선언문 전문을 낭독해 보겠습니다. 저는 오늘부로 국민의힘 경선버스에서 하차하려 합니다. 저희 목표는 1차로 8강에 진입하는 것이었으나 8강에 진입한다 하더라도 계속 경선에 참여할 여력이 없다는 것을 느꼈으며 지금이 하차할 적절한 시간이라 생각되었습니다. 저는 11분의 후보님들 중에서 11분의 후보님들을 지금 제가 나열하자면 이렇습니다. 박찬주 후보를 제외하고는 11분이죠. 저는 이 11분의 후보님들 중에서 무너진 안보를 바로 세울 적임자가 누구인가를 놓고 우국충정의 심정으로 주의 깊게 관찰을 해왔습니다. 모든 후보님들이 다 훌륭하십니다만 군 통수권자로서 강단 있게 안보를 바로 세울 분은 홍준표 후보님이라 판단하였습니다. 아울러 문재인 정부의 위법적인 적폐 수사의 진실을 파헤치고 모두가 바라는 정치개혁을 이룰 수 있는 적임자라고 생각되어 홍준표 후보의 지지를 선언합니다. 그동안 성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1년 9월 12일 박찬주. 이분은 군인으로서 정말로 귀감이셨습니다. 군인으로서 정말로 모범을 보여오셨던 박찬주 전 육군 대장께서 후보를 사퇴하면서 11분의 후보를 놓고 고심을 했다고 합니다. 누가 무너진 국가 안보를 바로 세울 것이냐가 1번이고 2번이 문재인 정부의 위법적인 적폐 수사의 진실을 파헤치는 것. 이게 적임자가 누구냐? 자, 박찬주 대장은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군 통수권자로서 강단 있게 안보를 바로 세울 분은 홍준표 후보님이라 판단했고, 두 번째, 문재인 정부가 해온 그동안 위법적인 적폐수사. 적폐수사 뭐죠? 박근혜 대통령에 관한 거죠. 적폐수사는 딱 박근혜 대통령이죠. 박근혜 대통령님으로부터 이 수치라는 것을 받는 장면입니다. 수치가 뭐냐면은 군인은 진급할 때 칼을 받습니다. 지휘검이라 그러죠. 거기에 이렇게 늘어뜨리는 이 수, 이것을 수치라고 합니다. 수치를 받으시는 장면, 받고 나서 악수를 하는 장면입니다. 누가 과연 문재인 정부의 위법적인, 무법적이죠, 적폐수사의 진실을 파헤치고 적폐수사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서 이분이 대통령에 출마하셨는데 누가 자기를 대신해서 적폐수사를 파헤치줄 가장 적임자가 누구냐 라고 봤더니 홍준표 후보더라. 세 번째, 모두가 바라는 정치개혁을 이룰 수 있는 적임자는 누구냐? 홍준표 후보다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박찬주 후보의 개인적인 사견이겠지만 홍준표 후보 여기에서 또 날개를 달게 됐네요. 저는 이 최재형 감사원장을 지지선언하면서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일마일의 바람은 있습니다만은 이분의 판단 영역에 제가 개입할 수는 없습니다. 이분의 판단 영역은 이분의 판단 그대로 존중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세 가지, 누가 군 통수권자로서 강단 있게 안보를 바로 세울 것이냐, 문재인 정부의 위법적인 적폐수사의 진실을 파헤치는데 누가 가장 책임자냐, 모두가 바라는 정치개혁을 누가 이룰 수 있느냐, 그 세 가지 질문의 답변은 홍준표였다고 합니다. 그동안 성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고 합니다. 지금 대선 1차전을 앞두고 지금 많은 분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박진 의원, 박찬주 전 육군대장 오늘 사퇴하면서 홍준표 지지선언했고, 안상수 전 인천시장, 원희룡 전 제주지사, 유승민, 뭐 이 말도 하기 싫고, 윤석열 전 검찰총장, 장기표 김해시 을 당협위원장, 장성민 전 의원, 최재형 전 감사원장, 하태경 여도 말도 하기 싫고, 홍준표 의원, 황교안 전 총리, 이 11명이 남아서 남은 대선 레이스를 계속 해나갈 겁니다. 15일 날이 1차 컷오프죠. 15일 날이 이 11명 중에서 8명이 선택됩니다. 8명이 선택되는 기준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20%는 당원입니다. 책임당원. 나머지 80%는 여론조사입니다. 자, 이 여론조사 방식은 아직 최종 픽스는 안 됐지만 역선택은 인정하되 대신에 1대1 조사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한 사람이 사퇴했다는 것은 국민의힘 경선 이 과정을 보고는 상당히 충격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누군가가 사퇴 선언이 나올지도 모르죠. 왜냐? 어차피 8명에 못 들어가면은 15일 되면 결판이 나버리니까 그 전에 사퇴하면서 누구를 지지선언 하면은 나름 명분도 가지고 하는데, 만약에 11일, 15일 날 지금부터 3일 남았네요. 결정이 나버리면은 그때는 자진 사퇴도 안 되고 그냥 털려나가는 거니까 그 중간에 또 누군가의 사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박찬주 전 대장님은 저도 관심이 많이 갔던 사람입니다. 왜냐, 박근혜 대통령님하고 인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훌륭한 군인이고 군인 정신이 투철한 분이셨습니다. 그분께서 오늘 경선에서 하차했습니다. 자, 지금 역사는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박찬주를 지지하셨던 분들의 선택은 어디로 갈 것이냐. 본래 12명이 지지하면은 12분의 1까지는 안 돼도 나름대로 박찬주 대장을 지지하셨던 분이 계십니다. 이거는 뭐 하다못해 누구라도 뭐 전보다가 출마해도 뭐 지 한 표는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뭐 누구라도 자기 자신 또는 자기를 지지해 주는 사람이 소수라도 있습니다. 이 소수가 또 어디로 움직일 것이냐에 따라서 많은 부분이 달라질 겁니다. 박찬주 전 육군 대장님이 지지선언한 것처럼 홍준표한테로 따라서 움직일 것이냐, 아니면은 그분들 중에 일부라도 뭐 저 욕심으로는 최재형 감사원장 쪽으로 와주면 고맙겠고, 뭐 그건 제 그냥 농담삼아 하는 이야기고요. 어쨌든 또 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또 8명이 남으면 그때부터는 더욱 더 치열해집니다. 경선판은 굉장히 치열한 데입니다. 여러분 인정사정 없습니다. 경선판에 인정사정이 있겠습니까? 죽기 아니면 살기로 부딪히는 데가 경선판인데. 자, 지금 점점 더 재밌어지고 있다고 해야 되겠죠. 이것이 다 흥행의 과정이니까. 그래야 재밌어야 국민들의 관심을 이쪽으로 끌어모을 수 있죠. 민주당에서도 오늘 오후 6시가 되면은 자기들 나름대로는 또 강원도에서 하면서 또 나름대로 또 이제 흥행쇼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법 많은 표수가 판가름 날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민주당 쪽에 가는 관심을 이쪽으로 끌어모아야 됩니다. 어떻게 땡겨와야 됩니다. 그게 우리가 더 많은 관심과 또는 더 많은 재미거리, 흥미 유발 요소 이런 것들이 우리 쪽에서 더 많이 제공돼야 되는데 어쨌든 민주당 쪽은 지금 결선이 다 돼가고 있기 때문에 저쪽에서는 관심을 어느 정도 가져간다고 봐야 되겠죠. 자, 경선판은 점점 더 흥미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실 것을 희망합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